안녕하세요, 먹방외길입니다. 등푸른 생선 히카리모노의 성지 교대 스시 윤스를 다시 찾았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디너 가격이 8만원에서 12만원으로 50% 인상되었는데요. 여전히 인기가 많네요. 디너 가격이 오르면서 콜키지 가격도 병당 3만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스시는 여전히 맛있었고 코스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샤리는 여전히 강렬했지만 첫 방문 때보다는 좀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전히 만족스러운 스시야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수적으로 따로고.
시작은 무난하게 차완무시입니다. 조개 다시를 위에 올려내서 감칠맛을 더했네요. 간단하게 감칠맛을 끌어올리기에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랑도 살짝 약간 어울리는 거 아니야?
시작부터 강렬하네요. 남이 발라준 대게살과 우니가 나왔습니다. 대게 위에는 폰즈 젤리를 올렸는데요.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요. 우니는 북해도산 우니를 올려주셨습니다. 고소하면서 녹진한 맛이 아주 좋습니다. 대게와 우니의 조합은 정말 끝장이네요. 스이모노는 아닌데요. 백골뱅이가 나왔습니다. 쫄깃한 맛이 좋았고 그냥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
야, 형이랑 그때 준성이랑 플라워스 갈까?
찐전복도 크고 얇게 썰어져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넓게 자르기도 어려울 것 같은데요. 신기하네요. 게우소스도 맛있고 쫀득한 맛도 우리가 아는 바로 그 전복 맛입니다. 살짝 아부리한 메지마구로가 나왔습니다. 꽤나 두툼하게 썰어서 나왔는데요. 불향이 기가 막히네요. 유자 폰즈 소스와 실파를 올려주셨는데 고소하고 부드러우면서 유자 폰즈 소스의 맛이 딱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맛있게 먹었던 츠마미였습니다. 무난한 안키모도 푸짐하게 내주시네요. 달달하면서 녹진한 맛이 아주 좋죠. 술안주로 안키모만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맛있다.
쫄깃한 맛이 좋은 북방조개는 아부리하고 시치미를 뿌려서 주셨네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조리 방법인데요. 역시 맛있습니다. 아부리하면서 물찬 느낌이나 수분감이 날아가고 시치미를 뿌려서 감칠맛을 더하는 조리법인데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관자와 문어는 같이 나왔습니다. 관자는 구워서 스미소 소스를 올렸네요. 상큼하면서 쫀득한 관자의 맛이 제법 잘 어울립니다. 문어는 간장조림은 아닌데요. 짭조름한 감칠맛이 잘 살아있습니다. 달달한 맛이 아주 좋네요. 츠마미가 정말 끝도 없이 나오는데요. 벌써 9번째 접시입니다. 바다장어 소금구이가 꽤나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시소를 넣은 오로시를 같이 주셨는데요. 와, 이게 완전 신의 한 수네요. 바삭하게 잘 구워진 아나고에 오로시 올려서 먹으면 맛이 기가 막힙니다. 고소한 맛도 너무 좋네요. 츠마미 중에서는 가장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제 스이모노가 나오고 스시가 시작됩니다. 모시조개로 국물을 냈는데요. 구운 대파를 같이 넣어서 엄청나게 찐득합니다. 상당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스시의 시작은 옥돔입니다.
옥돔 스시는 처음 보는 것 같네요. 스시 윤슬은 원래 등푸른 생선만 사용하기로 유명한데 이날은 흰살 생선 옥돔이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가격이 무척이나 비싼 생선인데요. 소금 숙성 방법으로 2일 정도 숙성했다고 합니다. 옥돔 자체의 고소한 맛이 꽤나 강한 느낌이었고 간이 강한 샤리와도 잘 어울리네요. 두 번째부터 시메사바가 나왔습니다. 역시 윤슬이네요. 마늘 간장을 올려서 주셨는데요. 시메사바 안에는 식초 맛이 꽤 강하게 응축되어 있다가 터지는 듯합니다. 짭조름하면서도 시큼한 맛이 너무 맛있네요. 위에 올려준 마늘 간장의 풍미도 잘 스며들었습니다. 고소한 감칠맛이 좋은 정어리도 나왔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생선 중 하나인데요. 요새는 은근히 보기 어려운 생선인 것 같습니다. 생강과 실파를 살짝 올려서 주셨는데 고소하고 달달하면서 미친 감칠맛이 터지는 것 같습니다. 위에 올려주신 실파의 향이 은은하게 퍼지네요. 전어는 두 장을 겹쳐서 스시로 지어주셨습니다. 강한 샤리에 맞게 시메가 꽤 강하게 되었는데요. 짭조름하면서 시큼한 맛이 상당히 강하게 치고 들어옵니다. 거기에 간이 강하고 쨍한 샤리가 맛을 완성시켜주네요. 사실 저는 전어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이날만큼은 정어리보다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윤슬의 등푸른 생선은 정말 너무 맛있네요. 잠시 쉬어가는 타임으로 한치가 나왔습니다. 위에는 스다치를 올려서 주셨네요. 이도길이 방법으로 길게 잘라서 스시로 지어주셨는데요. 부드럽게 퍼지면서 쫀득거리는 식감이 새롭습니다. 갈치 역시 흰살 생선이지만 너무 반갑습니다. 불향 살짝 입혀서 쥐어주셨는데요. 사실 이러면 반칙이죠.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갈치에 불향이 입혀지면 조금 미친 맛으로 변합니다. 와, 이건 진짜 너무 맛있네요. 말이 필요 없는 우니 군함막기도 나왔습니다. 북해도산 우니 특유의 정갈함이 돋보이네요. 쿰쿰한 맛은 전혀 없이 고소하고 녹진한 맛만 넘치는 것 같습니다. 코스는 중반을 넘어섰는데요. 아, 이제서야 참치가 나오네요. 아일랜드산 자연산 참치라고 합니다. 첫 점은 아까미입니다. 집게 없이 주셨는데요. 산미도 잘 살아 있었고 집게 안 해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주도로와 아까미 사이에 있는 치아이기시도 나왔습니다. 지방맛도 살아있으면서 산미도 좋아서 꽤 고급 부위로 알려져 있죠. 아까미보다 한층 풍부하고 다채로운 맛의 변화가 좋았고요. 아주 맛있네요. 치아이기시보다 조금 더 기름기가 많은 주도로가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주도로가 가장 맛있었는데요. 부드러운 기름 맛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주도로는 냉동이라고 하는데요. 해동이 정말 완벽했습니다. 참치의 마지막은 오도로입니다. 꽤 얇게 썰었는데도 와사비 듬뿍 올려서 주셨습니다. 와사비 양이 조금 많아 보이지만 넘치는 오도로의 기름에는 적당한 양이었습니다. 입안 가득 차오르는 기름 맛이 정말 너무 맛있네요. 오도로 다음으로 방어가 나왔는데요. 오도로의 기름에 전혀 뒤처지지 않는 기름 맛이네요. 방어도 뱃살로 나온 것 같습니다. 위에는 마늘 간장을 올려서 주셨는데 부드러운 간장과 방어의 기름 맛이 정말 잘 어울리네요. 개인적으로 이날 가장 맛있었던 스시는 방어였습니다. 스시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솥밥은 무조건 먹어줘야죠.
윤슬에서 무려 금태 솥밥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큼지막한 금태가 엄청나게 들어있네요. 고소하면서 금태의 기름진 맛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김도 조금 부탁드려서 김에도 싸먹었는데요. 바삭하면서 감칠맛 넘치는 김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코스의 마지막을 알리는 아나고가 나왔습니다. 부드럽게 부서지는 스타일이고 타레 없이 나왔네요. 맛있게 마무리 잘했습니다. 교꾸는 푹신한 스타일이네요. 달달하게 맛있습니다. 마지막 아이스크림은 단팥 모나카로 나왔습니다. 달달한 단팥을 밑에 깔고 위에 모나카를 올려서 주셨습니다. 마지막 마무리까지 아주 맛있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완벽했던 코스였다고 생각합니다. 친절한 접객도 좋았고 가게 위치도 좋고 충분히 나왔던 츠마미도 좋았고 디너 1부만 진행해서 편안하게 먹기도 좋았고요. 쨍한 샤리와 궁합이 좋았던 스시 코스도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전체적인 코스 양도 넉넉하다는 생각입니다. 다만 오마카세 가격이 오르면서 콜키지 비용까지 오른 부분은 무척이나 아쉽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